안녕하세요. 산타크루TV 페이입니다. 오늘은 2025년 가을을 맞이하여 그리운 봉정암 순례산행길을 소개해드립니다. 모든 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설악산 봉정암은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셔놓은 석가사리탑과 모든 번뇌가 사라진 보배로운 궁전이자 석가모니의 안식처인 적멸보궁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불교를 믿으시는 분들에게 대표 순례산행지이기도 한데요. 순례산행을 떠나서 서울 동서울 버스터미널에서 쉽게 갈 수 있고 영시암까지는 아주 편안하게 산책하듯이 단풍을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무엇보다도 천불동 계곡과 함께 설악산 양대 계곡 중 한 곳인 수렴동 계곡의 오색 단풍이 내려앉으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풍 산행길이 펼쳐지는데요. 오늘 동서울에서 시작해 백담사, 영시암, 수렴동 대피소를 지나 구곡담 계곡의 많은 폭포들을 감상한 후 봉정암까지 가는 산행 거리와 산행 시간, 그리고 각 구간별 체크포인트까지 정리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10월 초 추석이 지나면 본격적인 단풍 산행 시즌인데요. 모두들 안전하게 아름다운 단풍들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설악산 봉정암 가을 단풍 순례산행길의 매력에 빠져보시죠. 출발! 우선 오늘은 두 가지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봉정암 가을 단풍 산행 타임테이블과 각 구간별 체크포인트를 정리한 표이고요. 두 번째는 백담사에서부터 봉정암까지 고도표인데요. 고도표를 보면서 어느 구간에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 파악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구간이 얼마나 힘든지 체감할 수 있는 표입니다. 먼저 동서울 터미널에서 백담사 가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동서울 종합터미널이고요. 승차번호 5번에서 승차하시면 됩니다.
동서울 백담사 구간은 1일 11회 운행하고요. 버스 금액은 편도 17,700원, 소요시간은 약 2시간입니다. 단풍철에는 주말 같은 경우에는 버스표 구하기 매우 힘드니 미리 꼭 예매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백담 입구 터미널 시간표입니다. 서울로 다시 돌아오는 버스의 막차는 저녁 7시입니다. 최소한 5시 반에서 6시에는 백담사에서 내려오는 버스를 타셔야 서울 가는 막차를 타실 수 있습니다. 이 점 꼭 주의해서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버스에서 내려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어오면 백담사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나옵니다. 도보로 백담사까지 가는 길은 쉽지 않고 버스길과 겹쳐 위험합니다. 버스로 백담사 갈 때는 운전기사님 뒤쪽으로 앉아야 백담계곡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버스에서 내리면 바로 백담사가 이렇게 보입니다. 단풍이 내려앉아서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내고 있고요. 백담사 안에 찻집도 있습니다. 차 한잔 마시면 정말 좋습니다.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백담사를 구경하셨다면 영시암까지는 꼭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고도표 보시다시피 영시암까지는 거의 평지입니다. 그래서 산행 난이도도 높지 않고 산책하면서 단풍놀이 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무엇보다도 옥색 물빛과 오색 단풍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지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영시암에 도착하면 무료 커피도 주고요. 화장실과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까지는 무조건 강력 추천입니다. 백담사를 구경 후 백담 탐방지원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거리는 500여 미터고요. 걸리는 시간은 5분 정도 걸립니다. 지금 보이는 백담 탐방지원센터부터 수렴동 대피소까지 길을 수렴동 계곡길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의 장점은 언제든지 수렴동 계곡 쪽으로 빠져서 정말 아름다운 단풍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 나중에 와보시면 저 옆에 계곡이 보이겠지만 물이 정말 맑아요. 아니 그냥 가려고 그랬는데 물이 너무 이뻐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지금 물빛 보이시죠? 정말 아름답습니다. 수렴동 계곡은 천불동 계곡과 함께 설악산 계곡 중 양대 산맥으로 손꼽힐 정도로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만큼 이 옥빛의 물과 오색 단풍의 향연이 펼쳐지는 곳이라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꼭 봉정암까지 가지 않으셔도 이렇게 천천히 산책하듯 영시암까지 가시면서 수렴동 계곡과 이 단풍길을 즐기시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여기는 좀 어렵지 않은 코스니까 좀 다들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영시암까지는 이렇게 편한 길로 산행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산행길 내내 단풍들이 이렇게 산행객들을 맞이해줘서 정말 아름답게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영시암까지는 약 3.3km, 걸리는 시간은 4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영시암에서는 무료 커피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화장실도 사용 가능합니다. 무엇보다도 고즈넉한 분위기의 사찰 뒤로 가을 단풍이 배경이 되어서 정말 아름답고 힐링이 되는 공간입니다. 올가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영시암에서 수렴동 대피소까지 가는 길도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지금 뭐 가는 길 내내 너무 아름다워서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수렴동 대피소까지 거리는 약 1.7km, 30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 구간의 체크포인트는 바로 수렴동 계곡 단풍 포인트인데요. 영시암에서 약 20여 분 거리에 수렴동 계곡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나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했죠? 바로 뒤 영상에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여기가 물이 제일 맑은 것 같아요.
바로 이곳입니다. 수렴동 계곡 체크포인트. 제가 봉정암을 정말 자주 가는데요. 이곳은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것 없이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곳이고요. 특히 가을에 만나는 이곳 풍경은 정말 강력 추천입니다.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분위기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와, 이 길 진짜 아름답네요. 아니, 오늘 촬영하면서 계속 뭐 아름답다는 얘기밖에 안 해가지고 좀 민망하네요. 보이시죠, 근데? 산행길 내내 이렇게 맑은 물이랑 오색 단풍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산행 1시간 15분 만에 수렴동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화장실 사용 가능하고요. 물도 판매합니다.
대피소입니다.
수렴동 대피소를 지나 해탈고개까지 약 4.7km는 서서히 상승하는 구간입니다. 해탈고개까지 약 2시간이 걸렸지만 구곡담 계곡의 폭포 구경하는 맛에 정말 산행하는 즐거움이 있는 곳입니다. 구곡담 계곡은 굽이쳐 흐르는 계곡에 9개의 연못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이름만큼 아름다운 연못들과 폭포들이 장관인 계곡입니다. 만수폭포, 용소폭포, 쌍용폭포 등 정말 수없이 아름다운 연못과 폭포들이 산행객들을 반겨줍니다. 영상으로 직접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봉정암 가는 길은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스틱은 필수고 일찍 좀 오르셔야 봉정암 갔다가 제 시간에 하산할 수 있습니다.
완만한 폭포 아래 자연적으로 생긴 연못을 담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만수담과 만수폭포입니다. 선녀들이 저녁에 내려와 물놀이했다는 연화담입니다.
관음폭포 앞에 와 있습니다.
암반을 따라 옥구슬이 떨어지는 듯한 풍경이 일품인 관음폭포입니다. 실제로 보면 훨씬 아름답습니다. 관음폭포 이후부터는 경사가 한 계단 더 가파르게 변합니다. 조심히 올라가세요. 관음폭포 상단의 풍경입니다. 정말 수려합니다. 용화장성에 단풍이 내려앉아 최고의 비경을 선사해줍니다. 용자 용손폭포입니다.
한 단계 위에 쌍용폭포의 아들과 손자인 폭포입니다. 이곳에서 쌍용폭포까지 급경사입니다. 조심히 천천히 올라가세요.
쌍용폭포입니다.
정면 기준 우측은 대장부처럼 힘차게 물이 흘러내려 남폭, 왼쪽 폭포는 여인의 치맛자락에 떨어진다 해서 여폭이라고 합니다. 아들인 용자폭포도 보이고 저 멀리 웅장한 암벽이 위용을 드러냅니다. 구곡담계곡의 마지막 폭포인 화엄폭포입니다. 화엄이란 여러가지 수행을 하고 만덕을 쌓아 법화를 장엄하게 하는 일을 말합니다. 그만큼 이 화엄폭포는 오랜 시간 수행을 하는 듯 보입니다. 외설악 천불동 계곡의 상징과도 같은 천당폭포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만큼 비경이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봉정교입니다. 이곳을 지나면 해탈고개가 곧 나옵니다.
아, 그림 같죠? 봉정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오후 1시고요. 이제 봉정암 바로 앞에 해탈고개입니다. 어마무시한 고개를 오르면 해탈의 경지에 이른다고 해서 해탈고개라고 합니다.
봉정암 순례길 마지막 구간인 해탈고개 구간은 정말 힘듭니다. 거리는 500m에 불과하지만 매우 급경사입니다. 오르면 오를수록 숨이 깔딱거린다 하여 깔딱고개라고도 하는 곳입니다. 해탈고개를 오르다 보면 이정표에 사자바위라고 적혀 있는데요. 사자바위에서 만나는 풍경이 또 정말 아름답습니다. 지나치지 마시고 꼭 사자바위에서 풍경 보시고 봉정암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또 열심히 가고 우리 아버지랑 약속한 108배, 구독자님들을 위한 108배, 그리고 친구, 동료, 지인 모든 가족들을 위한 108배, 그리고 이번에 수능을 보는 모든 수험생들을 위한 108배를 올리겠습니다. 이 사자바위에서 보는 풍경이 또 정말 아름답습니다. 사자바위의 풍경입니다.
백담사부터 봉정암까지 총거리 10.8km, 산행시간 총 3시간 반. 그렇게 어렵게 만난 순례산행길의 마지막 설악산 봉정암. 봉황이 부처님 닮은 바위의 정수리 사이로 사라졌다 해서 이름 붙여진 봉정암. 우리나라 암자 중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셔놓은 석가사리탑과 석가모니께서 안식을 취하시는 온갖 번뇌와 망상이 적멸한 보배로운 궁전인 적멸보궁이 있는 곳. 우리나라 불교 신자들이 가장 오고 싶어 하지만 이런저런 여건상 못 오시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바칩니다. 자장율사에 의해 창건됐고 원효, 의상, 지눌 등 고승들이 참배하며 이곳에서 1500여 년이란 세월을 지켜온 불교의 성지입니다. 봉정암에서는 미역국과 식수를 제공하며 화장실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음식은 남기지 말고 다 드시기 바랍니다.
부처님 진신사리는 불상보다 훨씬 존엄하며 귀한 것입니다. 그것이 부처님 사리가 있는 적멸보궁에는 불상이 없는 이유입니다. 적멸보궁의 법당에서 불상 대신 멀리 있는 사리탑을 바라보면서 부처님께 기도드리는 형식입니다. 진신 석가사리탑입니다. 사리탑에서 바라보는 봉정암 적멸보궁의 풍경입니다. 올해는 10월 10일에서 15일 사이가 단풍 절정일 것 같습니다. 석가사리탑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용화장성과 공룡능선의 풍경입니다. 그리고 오색 단풍이 내려온 내설악의 아름다운 풍경도 보입니다. 2025년 가을에는 설악산 봉정암 단풍 순례산행을 꼭 가보세요. 1시 15분에 봉정암에 올라온 후 약 1시간 정도 봉정암에서 108배도 드리고 미역국으로 식사도 하고 공룡능선, 용화장성, 내설악의 풍경도 바라본 후에 약 1시간 뒤 2시 20분부터 하산을 시작합니다. 하산길도 올라온 길 그대로 하산합니다. 영시암을 거쳐 백담사로 내려가고요. 하산길에는 항상 안전하게 조심히 천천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올라오면서 만났던 풍경들인데 이렇게 하산하면서 보면 또 다른 느낌의 멋이 납니다. 하산길엔 특히 이 웅장한 암벽들이 산행객들의 눈을 사로잡으며 그저 감탄만 나오게 합니다. 내려오면서 다시 만난 수렴동 계곡의 풍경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여러분 단풍 정말 아름답죠? 이제 하산합니다. 백담사 쪽으로.
버스표를 구매 후 길 건너실 때 정말 조심히 건너셔야 합니다. 아무래도 외지이다 보니까 파란불이 들어와도 쌩쌩 달리는 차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 체크포인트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서울로 돌아오는 버스의 막차는 저녁 7시입니다. 최소한 5시 반에서 6시에 백담사에서 내려오는 버스를 타셔야 서울 가는 막차를 타실 수 있습니다. 2025년 가을에는 설악산 봉정암 단풍 순례산행을 꼭 가보세요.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